근데 하코 세 번을 다 고점 찍었는데 꿀통단 되는 거 아니야?
ブルーアーカイブ。
꿀통단이 뭐냐고요? 어... 너님은 아직 할 수 없어야 정상적인 거. <laughs> 레이드 차상위 계층. 삼 레벨만 찍어도 왠지 익스 깰 것 같거든? 아코는 오 레벨 돼요 지금. 그리고 아코 줄까? 아코 주는 게 낫지 않을까? 익스를 패봅시다. 팼는데 지금 상태에서 한 이백만, 삼백만 남겨갖고 넘어가잖아? 가면 클 가능하다는 뜻이거든? 진짜로. 아, 이 패 들어갈 때 레이저에 다 죽는다. 아, 맞네. 아, 레벨업 안 돼있다. 예.
先生、思ったより。
아, 센세. 이것도. 야는 삼을 찍어야 코스트가 사로 떨어지고 오를 찍어야 코스트가 삼이 돼가지고 야, 오 되거든? 선택권 쓰면. 야, 오 줍시다.
こういうことは気軽にすることではないでしょうね。
아, 치명 데미지 칠십삼 퍼센트.
何が狙いですか？ここまで行くわよ。
아, 그러네.
ただこういう時助かりました。
이거 코코나 있어야 되긴 하네. 와, 근데 지금 봐봐요. 살아서 계속 팼잖아. 이거 이백만 남기고 될 듯. 아, 왜 견적이 보이지? 무섭게. 아, 왜 견적이 보이지? 사십칠 레벨 딸이가 감히. 아씨. <clears throat>
いない。
미카가 그만큼 세다는 거겠지.
み、皆さんもよろしければ。先生の頼みでなかったら。
이거 코스트만 돼 있으면 어.
準備は万全ですから。そっちがその気なら。行くわよ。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。うるさい。逃がさない。こういう時助かりました。準備は万全ですから。ここは私が守るから。わかりました。そっちがその気なら。もう、飲みますか？
아, 잠깐만!
頼みでな かっ
우이야, 그게 무슨 짓이니? 벌써 이백만 박았어.
み、皆さんもよろしければ。まったく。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。そっちがその気なら。なんで持ってるのか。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。
아니, 이게 왜 딜이 되지?
先生の頼みでなかったら。そっちがその気なら。
サンキュー。うるさい。サンキュー。これはどうかな。飲みますか。こそメンタル管理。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。サンキュー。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。待ってて。サンキュー。
살았는데?
私はこっちだよ。
어?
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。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よ。
와, 이거 만약에 저기서 살기만 하면 지금 딜 박는 거 보세요.
ここは私が守るから。ここまで。
와, 이거 봐. 오백오십만 박는데요? 요 파티로 해갖고 버티고 클리어 되거나 진짜 딸피 난가나야 클리어 가능하거든.
よし、攻撃だ。ここまで。
와우! 나중에 봅시다.
雨が降ったらこれで。
대박! 나라 에피 난가나야지.